자, 오늘도 주말에 월요일을 앞두고 차트 분석 및 최근에 시장이 어떻는지, 어떤 종목들이 강했는지 한번 체크하고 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지금 껄무새 이야기를 좀 많이 했잖아요. 금요일날 카카오게임즈 다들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급등이 나온 이유가 구글, 애플 매출 일 위가 나오면서 이십사 퍼센트의 엄청난 급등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죠. 최근에 움직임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가 그렇게 수급이 좀 괜찮게 들어와도 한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올라가면은 정말 많이 올라간 그런 종목인데, 어, 이날 하루에만 거의 상한가에 근접하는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거래 대금도 무려 일조 사천억이나 터졌어요. 이거는 거의 시장의 주도주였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이렇게 엄청나게 거래 대금이 들어왔다는 거는 당분간은 계속 수급이 계속 유지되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가질 거기 때문에 적당한 수준의 눌림목이 만약에 주어진다면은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도 되는 어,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종목에서 왜 껄무새 이야기를 했냐면요, 제 차트 영상이나 유튜브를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때부터 한 여러 번 유튜브에서 카카오게임즈 오딘에 대한 신작 기대감을 계속 이야기하면서 스윙에 대한 전략을 좀 언급을 했었죠. 실제로 저도 조금씩 계속 사고파고 사고파고 했었는데 이때 이렇게 하락한 이유가 출시 일주일 전을 앞두고 개발자분이 정보를 사전 유출을 했다. 과금 비엠이 거의 리니지랑 거의 똑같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실망적이다. 약간 이런 식의 뉘앙스로 어, 유출을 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실제로 주가가 이렇게 빠졌고요. 어, 일종의 이거는 마케팅 약간 홍보 효과였던 것 같아요. 오히려 막상 까보고 나서 어, 큰 실망을 하지 않게끔 미리 어느 정도 좀 밑밥을 까는 약간 그런 식의 전략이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나서 어, 사람들이 아, 이거 너무 또 과금 유도가 심하겠구나, 리니지랑 별반 다를 게 없다 라고 해서 이렇게 쭉 기대감이 좀 사라지면서 어, 이때 저도 약간 손실을 보고 있는 좀 상황이었는데, 이때 출시하고 나서, 출시하는 날이죠. 출시하는 날 이십구일 화요일 날 아홉 시에 출시였어요. 딱 주식시장 열리는 날 딱 아홉 시 시장과 동시에 출시를 했습니다. 이때 강하게 갭상승 이후에 또 반등이 나왔는데, 실제로 막상 까보니까 전혀 뭐 렉도 없고 그래픽도 좋고 약간 이런 식의 반응들이 나오면서 좀 좋게 수급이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의미 있는 이런 고가 부분도 돌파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이틀 연속 이렇게 조정이 나왔어요. 생각보다 근데 너무 리니지랑 좀 비슷하다 약간 이런 식의 이야기들도 나오고 하면서 조정이 나왔습니다. 근데 저는 딱 이때까지만 매매를 했어요. 뭐 이때도 매매하고 요때도 매매하고 요때도 매매하고 다, 다 했는데 하필 딱 이날만 <laughs> 매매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 금요일날 이날 하루 동안은 거의 껄무새를 이날 카카오 게임즈 때문에 일 일 일 걸이 아니라요, 한 일 일 십 걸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카카오 게임즈만 계속 올라가면서, 아, 이때쯤 올라갈 때부터 십 퍼센트 정도 올라, 와, 얘 십 퍼센트나 오르네. 설마 더 가겠어? 빠지면은 다 그때 공략해야지 했는데 십오 퍼센트 가고, 설마 십오 퍼센트인데 이십 퍼센트 가겠어 했는데 이십 퍼센트 가고, 야, 이건 진짜 이거는 다 왔다 했는데 상한가 부분까지 가는 거 보고 진짜 이날 거의 폭풍 내동의 욕구가 엄청 올라왔던 날이었습니다. 그 전까지 열심히 매매를 하다가 어, 물론 수익은 내긴 했지만 정작 이 가장 큰 장대 양봉을 전혀 먹지도 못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아쉬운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날만큼은 너무, 어, 미친 듯한 껄무새가 됐던 것 같아요. 자, 이날 이렇게 장대 양봉을 나온 이유는 역시 뭐 구글 매출 일 위 이야기가 나오면서 리니지를 제쳤다. 어, 생각지도 못했다기보다는 원래 일단 신작 효과 때문에 일시적으로 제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얼마나 지속될지가 중요하긴 하죠. 근데 제가 실제로 오딘 게임을 지금 가볍게 좀 즐기고 있는데 이때 솔직히 알 수 있었는데 왜 그냥 별 생각 없이 넘겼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시골 서버에서 하고 있는데 이날 저녁에 원래 시골 서버는 대기열이 없었어요. 이제 대기열이 뭐냐면 너무 유저들이 많이 몰리면은 한 번에 접속을 못하고 대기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 대기자들이 접속하는 데 있어서 좀 기다려야 되는 그런 걸 대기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정말 핫한 서버 같은 경우에는 대기만 한 시간에서 두세 시간까지 기다린다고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시골 서버라서 출시하고 나서 계속 대기열이 없었어요. 근데 한 요날 수요일이나 목요일, 목요일 저녁쯤부터 어 갑자기 시골 서버인데도 대기열이 생기는 거예요. 대기열이 막 백 명, 이백 명씩 기다리고 있고 이런 걸 보면서 어 잠깐만 왜 갑자기 유저들이 이렇게 많아지지? 그런 생각만 하고 그냥 별 생각 없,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런 거를 바로 다음날 주식을 사야겠다 이렇게까지 바로 연결됐으면 좋았는데 어, 생각보다 오딘 게임을 즐기면서 막 그렇게까지 확 재미를 느끼진 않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유저들이 뭐 유튜브의 영향인지 무슨 영향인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목요일 저녁부터 유저들이 막 몰려오는 그런 느낌을 좀 받긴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이날 또 그런 구글 일 위 매출 기사가 나오면서 기존에 좀 관심만 갖고 아, 리니지랑 비슷하대 하지 말아야지 약간 이렇게 했던 사람들조차 구글 일 일에 약간 이런 기사를 접하면서 아 진짜 재밌나 한번 해볼까? 그래서 리니지를 했던 사람들조차 이쪽으로 많이 조금 이동을 하는 것 같아요. 분위기가 그래요. 그래서 주말에는 지금 시골 서버인데도 불구하고 대기가 한 천 명이 됩니다. 팔백 명에서 구백 명까지 보이더라고요. 접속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이렇게 점점점 유저가 많이 유입이 되고 있는 추세고 분위기가 이쪽으로 좀 몰리는 듯한 느낌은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 이유가 리니지랑 비엠 구조, 과금 구조는 비슷하지만 전략을 이렇게 짠 것 같아요. 리니지는 너무 과하게 유도를 했다.
그래서 최근에 유저가 이탈하고 약간 이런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왔죠. 그래서 그거를 전략적으로 공략을 한 것 같아요. 리니지랑 비슷한 비엠은 같되 과금 유도를 리니지보다는 좀 더 완화해서 그렇게 불만이 이렇게 생기지 않을 정도로 우리는 조절을 하자, 약간 이런 식의 전략을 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그게 어느 정도 좀 먹혀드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과금 유도가 너무 약해도 매출이 안 나오겠죠. 그리고 너무 강해도 반감 때문에 유저들이 계속 유입이 안 되고, 근데 그거를 적절히 유지를 한 게 좀 이런 결과를 좀 나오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어쨌든 뭐 말이 길어졌는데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시장에서 인정을 하고 게임주들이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른 종목들도 분위기가 좋아졌죠. 이날 카카오게임즈가 이렇게 오르니까 펄어비스나 기존에 강했던 애들도 재차 수급이 들어오고, 펄어비스는 어차피 뭐 이때 중국에서 판호 허가를 받았다 해가지고 반등이 세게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도 거래대금이 세게 들어왔기 때문에 적절한 이렇게 눌림목을 줄 때마다 충분히 관심을 갖고 공략을 해도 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의외로 뭐 그렇게까지 어, 관심을 갖지 않았는데도 조이시티 같은 종목도 조용히 지금 신고가 부분까지 다 왔어요. 뭐 이런 종목들이 은근히 있어요. 위메이드도 보시면은 같이 그냥 게임주들이 덩달아 좀 심리가 좋아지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또 이만큼 올라왔고, 넷마블은 어, 금요일은 그렇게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신작 출시하고 빠졌다가 다시 오르는 모습. 이제 게임주들이 약간 분위기를 바꾸고 있지 않나. 거기에 현재 중심에 서 있는 카카오게임즈가 이제 게임주 중에서는 좀 핫하게 당분간은 계속 관심을 사람들이 많이 가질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같이 봐야 되는 종목들도 게임주도 있지만 역시 대장격으로는 카카오게임즈랑 펄어비스 이 정도로 좀 보고 체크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메타버스도 차트들을 봤는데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좀 조용했죠. 근데 메타버스도 아직 확실하게 죽지 않았어요. 죽을 만한 테마도 아니었고, 특히 한빛소프트부터 한번 봤을 때 음, 얘는 일단 신고가 부분을 다른 종목들 막 선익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다 신고가를 갔잖아요. 한빛소프트는 지금 신고가 부분을 이렇게 계속 터치만 하고 있는 상태. 그런데 저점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 거래량이 줄어드는 음봉이 나왔어요. 거래량도 현저하게 줄어들었고, 그래서 메타버스가 다시 어떻게 관심을 받을지 모르겠지만 차트상 흐름은 신고가를 갈 수도 있지 않을까를 염두하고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같이 보는 종목들로는 역시 뭐 선익시스템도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매매를 하는 종목인데, 이 종목도 이때 거래대금 거래량 빵 들어오고 나서 지금 계속 눌림을 주고 있죠. 거래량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라인에서 이십일선이든 십일선보다 살짝 아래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눌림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좀 관심 갖게 보면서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같이 보는 섹터로 보는 거예요. 한빛소프트, 선익시스템, 그리고 강하게 이때 좀 치고 올라갔던 옵티시스, 얘는 너무 시가총액이 적어서 상대적으로 이렇게 강하게 치고 올라갔던 녀석인데, 그리고 나서 흐름은 오히려 거의 별로 이렇게 좋은 흐름은 보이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십일선을 일단 깬 상태, 십일선을 깨고 나름대로 지지 라인이 요 상한가 가격대부터 해서 약간 요 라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라인까지는 추가 조정도 가능하겠지만 혹시나 다른 메타버스 관련 테마주 종목들이 치고 가는 녀석이 나타난다면은 또 거기에 어, 분위기에 휩싸여서 얘도 같이 어느 정도 선에서는 좀 반등이 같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약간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조용히 잘 간 녀석이 있어요. 얘는 기존에 다른 또 호재가 나오면서 올라가기도 했지만 얘도 메타버스 관련주죠. 이미 위지윅 스튜디오도 지금 신고가를 갔어요. 그죠? 이때 이렇게 찍었는데 지금 종가 기준으로 오늘, 어, 금요일 기준으로 신고가를 간 상태고요. 목요일날은 윗꼬리로 한번 치고 빠졌지만 이날 다시 신고가를 갔습니다. 추세가, 어, 얘도 지금 너무 좋기 때문에 당장 이렇게 따라간다기보다는 얘도 적당한 눌림목이 나왔을 때는 절대 한 번에 죽는 녀석은 아닐 것 같다. 약간 이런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종목들이 의외로 추세 좋은 녀석들이 있으니까요. 한번 종목들 분석해 보시고 적당한 또 내가 좋아하는 타점들이 나올 때까지 차분하게 기다리는 것도 좋은 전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롭게 요즘에 또 올라간 종목이 엔텔스라는 종목이에요. 얘도 소형주라서, 소형주라서 얘도 좀, 어, 괜찮지 않을까. 근데 왜냐면은 다른 녀석들의 간 거에 비해서 얘는 어떻게 보면 이제 막 출발을 했죠. 그래서 뒤늦게 조금 출발한 느낌이 있지만 차트는 좋은 흐름을 좀 보이고 있어서 좀 눈에 들어왔습니다. 거래대금을 봤을 때는 시가총액이 지금 현재 천이백억인데 거래대금 이날 천삼백억 들어오고 다음날 천오백억 들어오고, 그리고 나서 이틀 동안 이렇게 엄청나게 거래량 터지면서 들어오고 나서 그 이후에 거래량 확 줄이고 있어요. 물론 이날 목요일부터 단기 과열이 들어갔어요. 단기 과열은 삼십 분마다 거래가 되는 거죠. 단기 주가 급등이 돼서. 그래서 아마 월요일 날까지 단기 과열이 이어지고 단기 과열 해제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뭐 해제가 되고 나서 올라가는 녀석도 있고 떨어지는 녀석도 있어요. 근데 그것보다 일단 차트의 흐름을 그 전에 흐름을 좀 파악하는 게 중요해서 일단 지금 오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고 거래량은 현저하게 확실하게 줄어들었는데 보시면은 종가가 이날도 계속 올리고 있어요. 그죠? 종가가 계속 조금씩 오르는 모습. 그러니까 이날보다 이날이 올랐고 이날보다 이날이 올랐고 이날보다 이날이 올랐어요. 조금씩 조금씩. 근데 거래량은 단기 과열의 이유도 있지만 그래도 줄어들고 있고, 만약에 이때 물린 물량들이 엄청나게 많다면은 이렇게 야금야금 올라올 때마다 그 물량들의 차익 실현 또는 본전 심리 때문에 그 악성 매물들이 많이 나와서 이렇게 올라서 마감하기보다는 좀 떨어지면서 마감할 확률이 높은데, 오히려 적은 거래량임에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계속 떨어지지 않고 올리는 모습을 좀 보면서 아, 얘도 충분히 어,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겠다. 다이렉트로 가면은 조금 아쉬울 수 있겠지만 오히려 약간 이런 자리들을 주면은 좀 더 적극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자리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에서 전제 조건은 메타버스 섹터들이 전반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였을 때는 역시 같이 좋은 흐름을 같이 이어갈 수 있겠다. 그래서 어느 녀석이 대장처럼 치고 갈지는 지금 언급한 녀석들 중에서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이런 종목들 안에서 아마 대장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뭐 선익시스템, 한빛, 옵티시스 외에도 엔텔스나 위지윅도 최근에 좋은 흐름을 좀 보이고 있다 정도 체크하고요. 그리고 또 금요일날 어, 카카오게임즈랑 좀 비슷하게 거래대금은 카카오게임즈에 비하면은 현저하게 적지만 그래도 사천억까지 터졌으면은 얘도 엄청나게 주도주에 가까운 흐름을 보였다고 볼 수 있거든요. 분봉의 흐름도 깔끔합니다. 마지막에 약간 이거는 그냥 마지막 차익 실현의 물량이고, 오전에 빠르게 치고 올리고 난 후에 횡보하면서 차익 실현과 매수 간에 좀 치열한 공박 싸움이 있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은 이런 종목은 한 방에 절대 끝나지 않는다고 설명드렸죠. 이렇게 체크하는 거예요. 거래대금 강하게 들어왔고 기준봉 굉장히 강하네. 그럼 얘가 무슨 재료로 올랐지? 뉴스를 찾아봅니다. 종목을 검색해도 되고 종목 뭐 띄고 특징주 검색하셔도 뭐 빠르게 나와요. 오른 이유는 뭐 진단, 유산균 뭐 이런 식의 나왔어요. 진, 바이오니아 진단 유산균 지속 성장, 알엔에이 신약도 기대. 어쨌든 전반적으로 뭐 큰 호재라기보다는 좋은 레포트가 나왔고, 그리고 약간 개별주, 개별 호재, 개별주 느낌으로 수급이 좀 들어온 케이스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코스닥이 계속 신고가 가고 있거든요. 신고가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이오 제약주들이 강세 없이 신고가는 코스닥은 불가능합니다. 지금 바이오 종목주들을, 제약주들을 안 볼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코스피는 그냥 그런데 코스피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에요. 근데 코스닥은 여러분 보시다시피 신고가 영역이 와 있어요. 좀 계속 빠지지 않고 오르는 모습. 그래서 상대적으로 코스피는 그냥 신고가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코스닥은 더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 그 중에서 산발적으로 이제 바이오 제약주들이 이제 튀기 시작할 텐데, 일단 좀 바이오니아가 금요일은 좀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 녀석들도, 이 바이오니아 종목도 좋은 삼 일선, 오 일선 자리, 십일선 자리 나중에 주더라도 적극적으로 공략을 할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얘기하느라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서, 자, 바이오 섹터 얘기했잖아요. 바이오 종목들 강했으니까 또 그 전에 같이 좋은 흐름을 보였던 게 녹십자 랩셀, 녹십자 랩셀도 지금 이렇게 육십일선 뚫고 좋은 흐름 보이고 있고, 뭐 엄청나게 거래대금을 동반한 건 아니지만 거래량이 엄청 적어 보여도 거래대금으로 보면 한 오백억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얘도 그래도 나쁘지 않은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좋은 눌림목 자리가 준다면은 공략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같이 또 최근에 또 좋은 흐름 보였던 거 레고캠 바이오, 어, 이때 어느 정도 뭐 악재가 나오면서 이런 좀 흐름도 보이긴 했는데, 그래도 그 가격대, 어, 악성 매물이 있는 그 가격대까지 지금 다 올려놓은 상태입니다.
그죠? 얘도 코스닥의 강세와 같이 코스닥 백오십 종목이기 때문에 좀 지수와 같이 어, 끌어올릴 확률이 높은 녀석. 하지만 그래도 얘가 그렇게 가벼운 종목은 아니에요. 가벼운 종목은 아니라서 일조가 넘기 때문에 막 다이렉트 급등주처럼 막 이렇게 급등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생각보다 한 템포 느리게 약간 이렇게 공략을 하시는 거가 좋지 않을까. 한 템포 좀 더 느리게 이렇게 공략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몇 개 있었고, 종근당은 코스닥은 아니긴 한데 얘도 제약주로 어떻게 보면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실패로 좀 후유증을 많이 겪고 있죠. 그런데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오랫동안 좀 횡보를 했어요. 거의 삼 개월, 사 개월 가까이 횡보를 하고 나서 그래도 나름대로의 좀 강한, 어, 저항대인 요 육십일선 위로 올라오면서 지금 추세를 약간 전환하려는 흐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좀 이야기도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우량한 제약회사이기 때문에 음, 저평가돼 있는 게 아닌가라는 식의 분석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약간의 추세를 돌리려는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시기와도 좀 적절한 것 같죠. 충분히 이 가격대를 계속 깨지 않고 잘 지켜준다면은 충분히 위로 그래도 어느 정도 이 정도까지 계속 올라가다기보다는 어느 정도는 상당히 좀 열려있지 않을까, 참고로 볼만한 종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어, 코로나 확진자가 다시 좀 늘어나고 있죠. 조금 우려스럽긴 한데 최근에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칠백 명대가 나오는 것 같아요, 계속. 그래서 이것도 아마 진단키트 종목들도 계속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날은 그래도 이번 주는 어느 정도 좀 횡보를 보였어요. 생각보다 계속 치고 올라간다기보다는, 왜냐면은 확진자가 그렇게까지 뭐 드라마틱하게 급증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계속 어, 수급이 몰리기는 좀 부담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추가로 눌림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데 확진자 수가 지금 델타 변이가 조금 심상치가 않죠. 그래서 이것도 금방 갑자기 뭐 사그라들 것 같지는 않아서 적절한 지지대 이런 분석들을 해보고 여기서 어느 정도 기술적 반등이나 이런 것들을 좀 노려볼 만한 종목인 것 같고, 같이 가는 녀석들로는 씨젠, 씨젠도 계속 고가권에서 움직이고 있죠. 얘도 쉽게 빠지진 않아요. 이때 엄청나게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나서 그 가격대를 좀 지켜주는 모습, 고가놀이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고가놀이 패턴 두, 둘 중에 하나죠. 단기 고점에 올려놓고 위아래 위아래 움직이면서 차익 실현하는 세력의 물량을 털어놓는 방법이 있고, 일 차적으로 털어먹으면서 다시 위아래 위아래 움직이면서 다시 매집을 하고 이 차 상승을 위해 준비하는 경우일 수도 있으니까 거래량이 얼만큼 줄어들면서 잘 유지를 하느냐, 약간 이런 식의 흐름들이 아마 좀 다시 재차 상승이 가능한지 아닌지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은 뭐 깜짝 뉴스로 호재가 나온다던가 뭐 이런 식의 기대를 좀 할 수 있는 흐름이 얼마나 지속될지 한번 보면서, 아마 같이 봐야 되는 종목이 휴마시스, 씨젠, 엑세스바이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단키트주들은 최근에 얘네들이 강했는데 다른 녀석들이 뭐 뒤늦게 키 맞추기 가거나 이럴 수도 있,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현재까지는 이런 종목들에 지금 돈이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아마 반등이 나오더라도 어, 이렇게 눌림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더라도 좀 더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녀석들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또 하이브 같은 종목이 어, 스택 인베스트먼트에서 좀 시간에 block deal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갭하락을 했어요. 차익 실현한 거죠. 뭐, 뭐 대단하게 악재도 아닌데 어떻게 보면 뭐 차익 실현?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단기적으로 고점이다 라는 거를 시그널을 준 거일 수도 있지만 그분들조차 확실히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 이건 기대감과 수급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 여전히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갭하락을 어, 거의 팔 퍼센트 가까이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 번 정도 더 밀 줄 알았어요. 그래서 한 번 정도 더 밀어서 한 이십팔만 원 부근이 나름 좀 중요한 지지대죠. 이십팔만 원 부근이 중요한 지지대라서 가격대로 보면 이런 고점들, 고점 라인들, 그죠? 그래서 약간 요 이십팔만 원 초반대까지 살짝 밀리지 않을까 생각했어요. 그 이유가 이날 그냥 갭하락한다고 개인 투자자들이 그냥 돌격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런 물량들이 한 번 정도 더 빼면은 손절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그 물량들을 좀 받아먹고 올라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했었는데, 어, 생각보다 그 돌격 물량들이 좀 많은 플레이어들이 생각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계속 제대로 된 조정 없이 사 거래일 연속 양봉, 그래서 거의 갭을 다 메웠습니다. 이제 안, 얼마 안 남았어요. 갭이 얼마 안 남았고, 아, 이렇게 되면은 금방 다시 추세를 전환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은 다시 좀 더 눌림을 주더라도 또 저점을 낮추면서 하락을 하지 않을까, 뭐 아까 하락을 하기에는 너무 좀 추세가 좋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또 알아보니까 방탄에서도 조만간 또 신곡이 금방 나온다고 해요. 다음 주에 발표, 이번 주, 이번 주죠 이제 이번 주에 발표한다는 얘기도 있는데 정확하게 그건 제가 찾아보진 않아서 아마 검색하면 금방 나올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새로운 노래가 엄청나게 뭐 파급력이 있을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반응은 나쁘지 않고 노래도 뭐 괜찮을 거다라는 이야기는 있습니다. 결국엔 하이브도 좀 메타버스랑 또 같이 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쪽으로 같이 갈 거기 때문에 조금 무겁지만 좀 길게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타점을 최대한 조금 이렇게 좀 잘 잡아야 되기 때문에 참고를 하면서 계속 지켜봐야 되는 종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이번 주에 좀 특징적인 종목들, 그다음 다음 주에도 카카오게임즈, 바이오니아, 메타버스, 바이오 제약 종목들, 추가적으로 진단키트 등등 뭐 이런 녀석들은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종목이고, 그 외로 정치 테마주들도 워낙 매매를 많이 하시지만 어, 뉴스 하나하나에 위아래로 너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좀 저는 이제 언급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그냥 그거는 성향에 맞는 분들은 정보나 다른 것에서도 아, 찾아보면은 종목들이나 뭐 이런 것들 쉽게 찾아볼 수 있으니까요. 어, 위아래로 뉴스 하나하나에 좀 급등락이 있는 거를 충분히 인지하시고 관심 있는 분들만 정치 테마주들은 뭐 하시고요. 저는 따로 그렇게 디테일하게 언급은 하지 않고 너무 이렇게 뭐 강하게 너무 그렇게 특징적인 흐름만 보일 때만 하던가 아니면은 그냥 패스하던가 하겠습니다. 정치 테마는 저도 개인적으로 그렇게 뭐 적극적으로 하진 않고 이제 인맥주가 아니라 이제 정책주로 좀 넘어가는 시기가 됐는데 정책주에서는 조금 괜찮을 것 같아요. 정책주는 그래도 뉴스 하나에 바로 막 하한가 가고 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가고 그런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정책주는 그나마 좀 분석을 해보고 지금도 충분히 몇몇 종목들 건설이나 이런 종목들 이미 다 올라가고 있지만 그거는 다음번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유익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